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오늘은 기업 회장이신 김승호님이 아니라 주역학자이신 김승호님의 책 신의 비밀, 징조 책 내용 중 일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책 이름이 어마어마하죠. 오늘은 착한 사람은 왜 잘 살지 못할까 라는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전래동화의 결론은 대부분 착한 사람이 복을 받는다다. 흥부와 놀부도 그랬고 콩쥐와 팥쥐도 그랬다. 자, 정말 착한 사람이 복을 받을까? 동화를 다시 떠올려 보면 흥부는 착했고 그래서 복을 받았다. 어쨌거나 권선징악 스토리다. 그런데 흥부는 과연 착해서 행운을 맞이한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좀 애매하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 무수히 많은 부자가 있다. 그들이 착해서 부자가 되었는가? 오히려 그들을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지 않은가? 물론 그들을 공연히 미워하거나 시기 질투할 필요는 없다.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순수하게 생각해서 여러분은 부자들이 착한 사람이라는 증거를 본 적이 있는가? 예를 들어 재벌은 복을 많이 받고 있으니 엄청 착해야만 한다. 그러나 재벌도 마찬가지로 착한 사람이라는 증거는 별로 없는 듯하다. 이래저래 착해야 복을 받는다는 옛 이야기는 믿기 어렵다. 이 문제를 좀 더 깊이 살펴보자. 우선 생각해 볼 것이 있다. 착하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을 제대로 따져봐야 착한 사람이 복을 받는지 아닌지 알 수 있다. 예를 들어보자. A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파리 한 마리도 못 죽이는 사람이다. A는 착한가? 아니다. 그저 약할 뿐이다. 약한 사람은 남을 해칠 능력이 없으므로 착하다는 말을 듣는다. 짐승으로 말하면 토끼나 사슴, 노루 같은 종류다. 사자나 호랑이는 다른 동물을 잡아먹으니 나쁜 놈으로 취급된다. 하지만 본능에 의해 먹이 활동을 하는 사자나 호랑이가 정말 나쁜가? 그렇게 말할 수도 없다. 그저 동물의 세계에서 벌어지는 약육강식의 논리일 뿐이다. 이런 식으로 따져나가다 보면 착하다의 기준은 애매모호하다. 또 다른 사람 B를 보자. B는 작은 것 하나도 남에게 신세지는 일이 없다. B는 어떤 사람일까? 착한 사람일까? 아니다. B야말로 나쁜 놈이다. 사람은 서로 돕고 살아야 한다. 서로 돕는 것은 사람이 가진 최고의 기능이다. 인류는 두 발로 걷게 되면서 손이 자유로워졌고 이로써 물건을 쥘 수 있게 되었다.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면서 지능이 높아지고 점점 발전하다가 마지막에 가서 협력하는 기능이 생겨난 것이다. 오늘날 인류의 찬란한 문명은 협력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서로 돕는 기능이야말로 인간이 인간인 이유다. 때문에 남을 돕지 않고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사는 비 같은 사람은 착한 사람이 아니다. 그는 협력을 통해 만들어진 사회에서 살아가며 여러 사람이 애써 만든 기업에서 월급을 받지 않는가? 비가 정말 남의 신세를 안 지고 싶다면 무인도에 가서 혼자 살아야 한다. 그러므로 그는 결코 착한 사람이 아니다. 혹여 비가 무인도에서 홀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타인을 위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인생이니 말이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사람이 착한 사람일까? 일일이 따지자면 한이 없다. 그래도 간단히 얘기하자면 착한 사람이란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다. 착한 일이란 남을 도와주는 일이다. 여기서 생각해보자. 나는 착한 사람인가? 이는 당신이 타인 혹은 인류를 위해 무슨 일을 했는가를 묻는 것과 같은 질문이다. 나 자신만을 위해 열심히 살아왔다고? 남을 해치지 않았다고? 그것은 착한 일이 아니다. 착한 것은 남을 돕고 누군가를 구원해주고 주위 사람을 사랑해주고 타인에게 이익을 주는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람에게이다. 동물은 끔찍히 사랑하면서 사람은 전혀 사랑하지 않는다면 이는 매우 나쁜 행동이다. 자, 이제 착하다의 정의를 간단히 이해했을 것이다. 남을 도와주는 것이다. 그렇다면 남은 질문은 이런 사람이 복을 받는가? 다. 그렇다. 그렇다고? 그런데 왜 착한 일을 한 사람이 잘 살지 못하는가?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기 바란다. 여러분은 얼마나 착한 일을 하면서 살았는가? 즉 얼마나 나 자신만이 아닌 인간을 이롭게 하며 살았는가? 조금 했다? 이 정도로는 하늘이 주는 복을 기대할 수 없다. 사람이 조금 착한 것은 그저 인간으로서 의무를 다한 것뿐이다. 조금 착한 것은 사람이면 누구나 그래야 한다. 복을 받으려면 인간을 위해 많은 일을 해야 한다. 그런가? 그런데 그런 사람도 별로 잘 살지 못하면 이는 어찌된 일인가? 세상에는 매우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런 사람들이 모두 다 잘 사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제대로 된 행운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다. 세상이 이러할진대 어째서 착하게 살면 복을 받는가? 이제야 질문이 점점 명확해졌다. 답을 구할 때가 온 것이다. 자연의 생태계를 살펴보자. 어떤 존재가 있는데 이것이 남에게는 이익을 전혀 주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에게만 준다고 치자. 이런 존재가 생태계에서 계속 살아남을까? 그럴 수는 없다. 생태계 전체가 볼 때 해로운 존재는 어떻게든 제거하게 된다. 그래서 이것은 결국 도태되고 만다. 우리 몸에 해로운 물질이 들어왔을 때 인체가 이를 제거하고자 하지 않는가?
우주 대자연은 살아있는 존재다. 굳이 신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우주를 해치는 존재는 언젠가 제거되고 말 것이다. 이로운 존재라면 어떨까? 이는 생태계가 보존하려고 애쓸 것이다. 그래서 오랜 세월이 지나면 그런 존재는 진화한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세상에 이로운 사람은 그 이유 때문이라도 생태계가 그를 좋아하고 돕고 보존시킬 것이다. 조금 다르게 얘기하면 세상에 이로운 사람은 하늘이 그를 도울 것이다. 하늘이 착한 사람을 돕는 것은 천지대자연의 섭리다. 다만 하늘이 언제 돕는지는 알 수가 없다. 그러나 은행에 돈을 저축해 놓은 것처럼 착한 사람은 하늘의 행운을 저축해 놓은 것과 똑같다. 하늘은 세상이 잘 되라고 창조했다. 그러므로 세상을 돕는 존재, 착한 사람이 있다면 기필코 보호해주고 싶을 것이다. 착한 일을 하면 반드시 복을 받는다. 강태공이 말했다. 선을 축적하는 집안은 남은 경사가 있다. 이것은 좋은 일은 반드시 보상을 받는다는 뜻이다. 그리고 좋은 일을 하면서 사는 사람은 여간해서 재앙을 맞지 않는다. 좋은 일을 하면서 운을 저축하라. 행운이 좀 늦어지더라도 만기가 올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한다. 큰 행운이 아니면 어떤가? 적어도 재앙이 오지 않는다는 것을 위안으로 삼으면 된다. 그런데 좋은 일을 하면서 매번 하늘의 그 보상을 원한다면 어떨까? 이런 것은 좋은 일이 아니다. 하늘을 상대로 흥정을 하겠다는 것이 아닌가. 대가를 바라거나 목적을 가지고 한 일이 아니라 무심코 한 좋은 일이 커다란 행운으로 돌아오는 법이다. 그게 하늘의 이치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착하다라는 정의를 새롭게 생각해보는 시간이었는데요. 누군가를 돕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작은 친절들을 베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친절을 베풀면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아침에 운전할 때 끼어들려고 하는 차를 끼워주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분이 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고맙다고 비상깜빡이로 인사를 받으면 흐뭇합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